나도 오늘만큼은 열심히 일할 거라고. 아, 나타! 수고 많았어. 어쨌든 간에 베로니카를 구하는 데 성공했어. 근방의 차원종들도 어느 정도 정리됐고 말이야. 저기, 근데 내가 말이야, 방금 전에 여길 빠져나가려는 이리나와 교전을 벌였거든?
그 활잡이 여자 말이지? 용케 그 여자랑 싸우고 살아남았군.
어우, 솔직히 죽는 줄 알았어. 무진장 세더라고, 그 여자. 열심히 싸우긴 했는데 결국 놓치고 말았어. 그런데 말이야, 그 여자가 너한테 말을 좀 전해달라고 하더라고. 음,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
늑대개, 너희의 저력은 잘 알았다. 그리고 너희의 결속력도 말이다. 하지만 이 이상 검은 양을 돕는 건 그만둬라. 그러지 않으면 결국 깨지고 말 거다. 너희의 결속도, 그리고 너희의 의지도.
라고 말했어.
<laughs> 그딴 걸 협박이라고. 웃기지 말라고 그래! <laughs> 다음에 만나면 반드시 죽여주겠어. 그 빌어먹을 활잡이.
으이, 의욕이 넘치는 건 좋지만 너무 무서운 표정은 짓지 마. 우리 부하들이 널 무서워한다고. 아무튼 급한 불은 껐으니까 난 부하들이랑 같이 부대를 재정비할게. 넌 트레이너 씨한테 가서 차후의 방침에 대해 들어보도록 해. <laughs> 정말 수고 많았어. 나도 수고 많았고. 총 쓸 일 생기면 언제든 부르라고.
문제가 생겼다면 즉시 말하도록. 베로니카의 구출에 성공했군. 정말로 잘해줬다. 그리고 고맙다. 내 전우를 구해줘서 말이다.
뭐야? 안 구하면 궁상맞게 굴 것 같아서 구한 건데 구했는데도 궁상맞게 구는군. 징그러우니까 집어치워! 그보다도 말이야, 그 김유정이라는 아줌마가 리모컨을 자기 손으로 부쉈어. 알고는 있는 거야?
나도 얘기는 들었다. 그 리모컨은 내가 아는 한 이 세상에 남아있는 마지막 리모컨이었지. 물론 어딘가에 우리가 모르는 리모컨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. 또 칼바크가 새로운 리모컨을 제작할지도 모르지. 하지만 당분간은 초코로 인해 우리의 행동이 제한받을 일은 없을 것 같다.
그럼 이제 어쩔 거지? 이대로 전함을 가지고 튈 거야? 그런 거라면 난 반대하겠어. 난 그 데이비드란 녀석을 죽여버려야 해. 당신이 추적을 포기한다면 나 혼자라도 가서 놈을 없애겠어.
걱정 마라. 나도 여기서 데이비드의 추적을 포기할 생각은 없으니까. 당분간은 계속해서 검은 양팀을 도와 데이비드를 추격할 거다. 단서는 아마도 베로니카가 쥐고 있을 거다. 지금은 그녀가 깨어나는 걸 기다리는 수밖에 없겠군. 그녀가 깨어나는 대로 이야기를 들어보고 다음 목적지를 정하겠다. 수고 많았다. 목적지가 정해질 때까지 잠시 쉬고 있도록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하겠다.
당신, 한 번만 더 고맙다고 하면 내가 죽여버리겠어!
고맙다, 나타.
닥쳐! 작작 좀 하라고 꼰대! 제길. 난 가겠어. 다음에 부를 때도 또 그딴 소리를 하면 정말 죽여버리겠어. 알겠지, 꼰대?
긴장을 늦추지 마라, 늑대개.